사람들은 바랍니다. 소중한 기억을 잃지 않고 행복한 추억을 오래오래 쌓을 수 있기를. 치매 걱정 없이 즐거운 노년. 그 기대에서 부안군 치매안심센터는 출발했습니다. 전문가들과 머리를 맞대고 지금보다 더 나은 방법을 찾으며 치매로부터 자유로운 삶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보다 확실하고 보다 안전하게 치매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첫걸음. 이제 부안군 치매안심센터에서 시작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치매 환자가 늘어나면서 치매 예방과 조기 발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흐름에 발맞춰 2019년 부안군 치매안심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부안군 치매안심센터는 전문 인력에 의한 치매 선별검사, 치매 예방교육, 인지훈련과 사례관리, 쉼터 등을 운영하며 치매 환자와 그 가족의 삶의 질을 높이고 치매로부터 안전한 부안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치매를 조기에 발견해 치료 관리하면 치매 환자는 건강한 상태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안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조기 검진을 실시해 치매와 치매 고위험군 노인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합니다. 치매 조기 검사를 원하는 모든 어르신의 기억력 검사를 실시하는 치매 선별검사, 신경인지 저하로 인한 치매 여부를 확인하는 진단검사, 협약병원에서 치매 원인을 밝히는 감별검사, 3단계 진단검사를 진행해 조기에 치매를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조기에 치매 위험 요인들을 파악하고 통합적으로 관리하면 치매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부안군 치매안심센터에선 치매 조기검진 결과 정상인 어르신이나 치매 예방에 관심 있는 지역 주민에게 개인별 맞춤 치매 예방 실천 방법을 제시하고 다양한 치매 예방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조기 검진으로 치매 고위험군으로 진단받은 경우 치매 발병 시기를 늦출 수 있는 인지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 치료 비용과 관리에 대한 부담을 줄일 때 치매라는 긴 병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치매 환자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사례관리, 조호물품 지원 사업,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등 치매를 극복하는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 가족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다른 치매 환자 가족들과 교류할 수 있도록 가족 카페와 자조 모임을 지원합니다. 부안군 치매안심센터는 더 많은 곳, 더 많은 생활 속에 뛰어들어 지역사회 사람들에게 치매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행사와 교육을 통해 치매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치매 파트너 육성을 통해 치매 환자와 지역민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치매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곳을 꿈꾸는 부안군 치매안심센터. 치매 환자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가고 치매 환자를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해낼 것입니다. 가까이 하면 즐거운 노년이 펼쳐지는 곳. 부안군 치매안심센터입니다.